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VIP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입니다. 인텍플러스, 피에스케이홀딩스, 어보브 반도체입니다. 자, 인텍플러스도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 보이고 있죠. 자, 앞전에 딱 보시면, 자, 얘도 저항이 하나도 없어요. 자, 반도체, 뭐 장비, 뭐 이쪽들 다 최근에 한번 슈팅 나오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이고 있죠. 올해 실적은 조금 좋진 않은데 뭐 재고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자, 그리고 얘는 2차전지 검사 장비 쪽도 있어서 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34,500원, 요 정도, 34,000원, 요런데 지금 지지 확인을 하고 있죠. 34,000원. 자, 이게 박스 하단, 상단에 있는, 그러니까 topline의 박스 하단, 42,500원 정도, 요 정도가 중단, 그리고 이 신고가 48,450원, 500원, 이 자리가 좀 되겠습니다. 자, 일단 3 지지, 세 번 지지가 나왔어요. 이건 바닥이라고 하면 그렇죠. 여기가 바닥이니까. 어쨌든 박스에선 바닥이죠. 지지 성공했기 때문에 튀려는 관성들이 좀 보이고 있죠. 그리고 61선을 이탈을 안 하려는 모습이에요. 뭐 이런 날은 뭐 장이 안 좋았으니까 그렇다 치고, 얘도 마찬가지고. 자, 근데 어때요? 계속 이탈을 하지 않고 바로 올려치죠. 빠지면 다음날 올려가고. 자, 그리고 보시면 어제도 기관이 12만, 아, 투신 쪽이네요. 투신 쪽으로 이렇게 한꺼번에 들어온 것들은 조금 조심도 할 필요는 있어요. 자, 어쨌든 42,500원 돌파 시도할 확률이 좀 높죠. 오늘이든 뭐. 돌파하면 일단은 신고가 갱신하려는 그런 힘을 보일 텐데, 얘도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를 얼마 간다, 뭐 이걸 돌파한다는 확신은 없죠. 세력이 여기서 멈추면 할 수 없는 거예요. 보통 이런 것들은 일부러 살짝 높이고 죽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밑에서 다시 한번 수렴하다가 다시 치는 그런 흐름이 올 수는 있습니다. 근데 좋은 거는 신고가 3파 형이 잘 오고 있다라는 거. 나쁜 점은 뭐예요? 너무 많이 올랐다는 거죠. 그건 좀 나쁜 점입니다. 단기에 올랐기 때문에 이런 피로감을 좀 볼 수는 있어요. 아, 여기까지 있네요. 그럼 약간 지금 슬쩍 가격 부담감이 좀 많네요. 그리고 기업 가치 대비는 너무 많이 올라서 좀 조심할 필요는 있습니다. 현실대로 하면 돼요. 현실대로. 돌파 못하면 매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42,500원에서 또 한 번 잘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윗꼬리 달리고 한번 멈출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 그렇다고 이게 이렇게 되진 않을 텐데, 근데 여기 길어지면 4돌파 실패는 아시죠? 하나, 둘, 셋. 이번에 돌파 실패하면 매도하는 게 나아요. 어느 정도는. 왜냐면 4돌파 실패하면 휩소가 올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다면 이런 라인까지 한번 내려올 수도 있죠. 그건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PSK홀딩스인데 오늘 뭐 거의 다 뭐 이쪽인데 반도체 쪽인데 우연히도. 자, PSK홀딩스, PSK도 잘 나가죠. 아니, PSK홀딩스가 차트는 제가 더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렇죠. 자, PSK도 괜찮습니다. 회사는 괜찮고 PSK홀딩스는 지금 올해 2분기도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온 바가 있어요. 그리고 워낙 지금 좋은 말들이 많아요. PSK홀딩스는. 자, 그리고 주가도 그에 맞게 화답했고, 자, 여기 중요한 라인이 26,000원 정도였죠. 26,000원을 뭐 훌쩍 돌파한 흐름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26,000원 선고 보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면, 자, 여기 이제 지지 라인이 나오죠. 그죠? 이전 고가 라인을 돌파한 후에 한번 첫 돌파는 당연히 실패했을 거고, 얹고, 내리고 또 돌파를 했죠. 그러니까 요게 또 상단의 기준봉이 되죠. 그리고 요렇게 초킹이 나오잖아요. 자, 얘도 그럼 어때요? 이제 곧 방향성이 나오겠죠. 단기 방향성이 나올 거예요. 단기 방향성이. 자, 근데 하나 나쁜 건 조금 급등의 피로감은 어쩔 수가 없어요. 급등의 피로감은. 이거 뭐 곧 움직이겠네요. 자, 근데 이런 경우는 이 그림은 보통 어떻게 되냐면 이걸 뛰어넘죠. 여기를 뛰어넘어요, 보통. 뛰어넘고 신고가 재돌파 시도를 할 확률이 높다. 좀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워낙 반도체 쪽이 또, 특히 뭐 한미 반도체 이런 것들 굉장히 좋은 흐름 보였고, 하나마이크론 뭐 이런 것들, 최근에 좋았기 때문에, 좀 이어갈 확률이 높죠. 2차 전지도 근데 거의 다 쉬었기 때문에, 어제는 좀 같이 괜찮았어요. 2차 전지랑 반도체랑. 오늘도 초반은 나쁘지 않을 것으로 좀 보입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라인들 이 추세선 넘는 거, 그리고 신고가 어떻게 갱신하는지가 관건입니다. 갱신하게 된다면 6이니까 41,000원? 네, 41,000원 정도까지 추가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네. 자, 그리고 어보브 반도체인데, 어보브 반도체는 반도체 섹터 중에서는 뭐 그렇게 오르진 못했어요. 올해는 아마 적자가 나올 텐데, 뭐 이것도 다 재고 문제 이런 건데, 자, 근데 어보브 반도체가 또 그걸로 각광을 받은 게 그 밥솥 쪽으로 또 각광을 받았죠. 왜냐면 여기 MCU가 40%를 차지하네요. 어보브 반도체가. 그리고 근데 그거에 비해서는 좀 각광을 많이 못 받았죠. 여기서 좀 움직였었죠. 자, 굉장히 차트를 보시면 많이 좀 기울어요. 추세를 보시면 자, 이게 대추세, 중추세, 그죠? 그리고 최근 추세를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자, 부채꼴형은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관리를 못 받고 있다라고 봐야 돼요. 예, 관리는 못 받고 있다. 근데 지금 보시면 가격적인 메리트가 너무 있어요. 자, 앞에 PSK홀딩스나 PSK, 뭐 인텍플러스 이런 종목들은 자, BPS 상당히 윗단에 있죠. 근데 지금 얘는 어보반도체는 올해 뭐 실적은 그렇다 치더라도 굉장히 너무 많이 내려왔다는 거. 자, 이런 것들은 분명히 매집의 대상이 분명히 됩니다. 자, 시총이 지금 얼마죠? 어보브반도체가? 아우, 1600억이네요. 자, 이렇다면 얘는 올리기는 상당히 용이하겠죠. 올려줄 때는. 자, 이게 대형주가 아니기 때문에 중형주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수급에 약간의 그런 걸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런 좀 큰 추세로 보시면 어때요? 이렇게. 그죠? 지그재그 하락이죠. 이건 헤드앤숄더라고 볼 수 있고. 자, 그렇다면 중요했던 자리를 다시 한번 찝어드리면 앞전에서 이런 데죠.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자, 그리고 여기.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토대로 최근 차트를, 올해 차트로 한번 보시면 답이 나오겠죠. 자, 저장해 놓고. 자, 10,000원. 그죠? 10,000원 라인에서 돌파, 여기 지지가 있었죠. 되돌림이 있었죠. 여기 지지, 근데 실패해서 또 되돌림이 10,000원이죠. 그리고 지지, 지지, 지지. 자, 그러니까 10,000원이 상당히 중요한 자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 지지 라인, 앞전에가 9,200원이었죠. 300원. 아, 200원이네요. 200원이었는데, 자, 보시면 요 정확히 지지했죠. 자, 얘도 그럼 뭐예요? 관리 잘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거에 대한 9,200원, 10,000원이 얘는 지금 생명줄이다 라고 볼 수 있죠. 예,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중요한 자리고, 이제 9,200원 안착하면서 만으로 자꾸 들어가야 돼요. 10,000원 들어가면 또 뭐가 있습니까? 이 추세선 저항이 계속 맞는다는 거예요. 추세선 저항이. 예. 근데 지금 원체 얘는 밑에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돌파 확률이 뭐 이런 얘기 말씀드리면 그렇지만 100%라고 봐야 돼요. 이 라인 돌파는 확률은 100%다라는 거. 자, 단기 목표가는, 아니, 중기 목표가는 일단 12,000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12,000원. 예, 그리고 돌파 나오면 12,000원 추가 돌파 나서 추세 바뀌면 한 15,000원까지도 갈 수는 있습니다. 단, 지금 그림 상태를 보면 시간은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시간은. 왜냐면 아직은 추세 돌파 시도도 못하고 있으니까. 그 괴리가 있어서 그렇죠. 그 괴리차를 좁히면 되는데, 자, 얘는 특징이 그럼 뭐예요? 가볍다는 거예요. 가벼워요. 1,000억짜리잖아요, 시총. 그렇기 때문에 뭐 상한가 하기는 흐름도 나올 거고, 이렇게 막 10몇 프로, 20% 오르는 게 어렵지가 않죠. 그리고 지금 바닥 라인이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VIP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이었습니다. 인텍플러스, 피에스케이홀딩스, 어보브 반도체였습니다. 감사합니다.